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얼굴 선생님 박준규입니다. 오늘은 시술과 수술 없이 교정과 운동 그리고 셀프 관리법으로 얼굴을 많이 개선하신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고 싶어서 시술과 수술 등을 알아보시다가 우연치 않게 저를 알게 되셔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이 점점 길어지고 광대가 점점 벌어지면서 얼굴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땅콩형 얼굴로 점점 변하는 것 같다고 하셔서 찾아오셨습니다. 중안부와 광대 모두 후천적으로 길어지고 벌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어 가지고 이 부분들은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고 상담을 드리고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체형 분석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자세와 생활 습관들이 얼굴을 어떻게 변형시킬 수 있는지를 또 한번 알려드리기도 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거북목과 round shoulder가 되면은 얼굴이 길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교정을 해야 얼굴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대 같은 경우는 목 어깨 근육이 긴장될 때, 그리고 턱 근육이 긴장될 때, 광대 근육이 긴장되어 있을 때, 그리고 두피가 굳어 있을 때, 이럴 때 벌어지기가 쉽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이러한 요건들을 다 갖추고 계셔서 얼굴이 많이 변형이 되신 상태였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했던 교정과 그리고 운동, 그리고 집에서 혼자 스스로 관리했던 셀프 관리법으로 얼만큼 좋아지셨는지 한번 전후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핏 봐도 많이 다른 게 많이 보이시겠지만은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일단 광대 라인이 교정이 되면서 얼굴선이 굉장히 매끈해졌고요. 그리고 중안부가 줄어들면서 광대와 대비돼 보였던 푹 꺼진 볼이 많이 완만해 보이게 되었고, 그리고 얼굴을 비대칭으로 만들고 있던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어서 사진상으로 굉장히 정렬이 맞아 보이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얼굴 선이 많이 부드러워지면서 여성스러움도 많이 생긴 것 같다고 많이 좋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개별적으로 상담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카카오톡 상담 링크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